건강검진에서 복부 초음파 검사를 받았는데 이런 내용이 나왔다면 오늘 내용을 반드시 보셔야 해요. 초음파상 콩팥에 물혹이 발견됐습니다. 증상이 없다면 대부분 큰 문제가 아닙니다. 매년 추적 관찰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앞뒤가 안 맞는 말입니다. 물이 차있는 물혹을 낭종이라고 해요. 콩팥에 물혹이 생긴 경우 콩팥 낭종이라고 합니다. 콩팥 낭종은 생긴 모양에 따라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요. 단순 낭종, 복합 낭종. 그리고 복합 낭종은 악성이 될 위험성이 존재해서 다음에 네 가지로 다시 나뉘게 됩니다. 이 다섯 가지 타입의 낭종 중 그레이드 원에 해당하는 단순 낭종과 그레이드 투에 해당하는 양성 낭종은 치료나 추적 관찰이 전혀 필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나머지 낭종들은 추적 관찰과 치료가 필요하죠. 그렇다면 콩팥에 낭종이 발견됐을 때 이 낭종이 단순 낭종인지 복합 낭종인지를 먼저 구분해야 하고, 복합 낭종이라면 이 중 어디에 해당되는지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받는 건강검진의 복부 초음파로는 단순 낭종인지 복합 낭종인지까지만 구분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만일 복합 낭종에 해당된다면 초음파로는 이 중 어디에 해당되는지 감별하는 게 어렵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대한영상의학회에서는 초음파상 콩팥의 복합 낭종이 의심된다면 악성이 될 위험성을 정확하게 평가하기 위해 씨티나 엠알아이를 꼭 해보라고 권고하고 있죠. 여기까지만 본다면 오늘의 내용이 별로 특이할 게 없어 보여요. 초음파로 먼저 보고 문제가 있어 보이면 씨티로 추가 검사를 해보라는 뜻이니까요. 자, 그렇다면 처음 보여드렸던 이 건강검진의 해설 문구를 다시 한번 봐볼게요. 앞에서 저는 이게 앞뒤가 안 맞는 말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 뭐가 이상한 건지 좀 느껴지시나요? 초음파에서 발견된 혹이 단순 낭종이라면 추적 관찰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런데 문구에서는 추적 관찰을 하라고 돼 있죠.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추적 관찰이 필요한 경우는 그레이드 투 에프 이상부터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건강검진 초음파로 이 콩팥 낭종이 투 에프 이상인 것을 알아냈다는 말인데, 그런데 초음파로는 이 네 개의 타입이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정확히 알기 위해서는 씨티가 필요하다고 했죠. 요약해보면 이렇습니다. 초음파를 통해 낭종이 발견됐고 악성이 될 가능성이 없는 단순 낭종이라는 게 확실하다면 추적 관찰조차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초음파를 통해 발견한 낭종이 추적 관찰이 필요해 보인다면 이것은 복합 낭종 중 하나라는 뜻이기 때문에 씨티를 통해 정확하게 분류를 해봐야 하는 것이죠. 왜 앞뒤가 안 맞는 말이라고 했는지 감이 좀 오시나요? 가이드라인에 맞게 교과서적으로 표현되려면 이렇게 바뀌어야 합니다. 콩팥에 낭종이 발견됐는데 단순 낭종이니 걱정 마세요. 더 이상 관찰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거나 콩팥에 낭종이 발견됐는데 단순 낭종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정확한 분류를 위해 씨티를 해봐야 합니다. 라고 말이죠. 지금 여러분의 건강검진 기록을 다시 한번 봐보세요. 초음파에서 콩팥 낭종이 발견됐다는 기록이 있다면 그 낭종이 단순 낭종이라고 기록되어 있는지 봐보세요.
단순 낭종이라고 써있다면 위험성이 없기 때문에 더 이상 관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이런 의문이 드시는 분들 또한 분명 계실 거예요. 어, 내 책자에는 단순 낭종이 아니라 그냥 낭종이 발견됐다라고만 써있는데, 안타깝게도 이러한 경우는 그 낭종이 단순 낭종인지 아닌지를 꼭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 먼저 건강검진 진행 과정의 기본적인 시스템을 아셔야 해요. 일반적으로 복부 초음파를 하게 되면 그 영상을 먼저 영상의학과 전문의가 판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낭종이 발견됐다면 그 낭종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의학 용어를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영어로 묘사를 하죠. 그런데 이 내용을 있는 그대로 일반 사람들에게 보여주면 이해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각 검진센터에서는 이 전문적인 내용을 일반인이 알아보기 쉬운 말로 번역해서 책자로 만드는 과정을 거쳐요. 일종의 일반인용 설명서를 만드는 것이죠. 이게 바로 여러분이 지금 갖고 계신 건강검진 책자입니다. 안타깝게도 이 일반인용 설명서가 영상의학과 전문의 판독지의 내용을 충분히 다 이해해서 담아낼 수 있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물론 흔한 일은 아니지만 만일 그러한 미숙한 상황이 생기게 된다면 앞서 보여드린 상황처럼 앞뒤가 안 맞는 말로 번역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어쩔 수 없이 여러분의 책자에 단순 낭종인지 아닌지 구분되어 있는 명확한 표기가 없다면 번거롭겠지만 여러분이 직접 영상의학과 전문의의 판독지 내용을 확인해 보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 판독지는 의료 기록이기 때문에 해당 병원에서 모두 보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검사를 받은 당사자는 그 기록을 모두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